안녕하세요. SS 시즌 스타일 클래스로 돌아온 박효윤 대리.
네, 우연영 부장입니다. 저희가 이번 시즌에도 다양한 스타일링 그룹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일단 시즌에 쥬시쥬디 하면 딱 떠오르는 트렌드가 뭐죠?
유틸리티.
맞아요. 유틸리티 컨셉의 무드를 조금 다양한 mix and match를 통해서 보여드리는 그런 스타일링 그룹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떻게 보면 봄 시즌 메인 스타일링이라고 볼 수 있죠.
그쵸, 그쵸. 자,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네. 일단 저희가 굉장히 메탈릭한 자켓을 입었어요.
네.
반사판이 지금 필요가 없어요, 지금.
맞아요. 특히 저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완전 얼굴이 환하게 빛나세요.
<laughs> 여기 뭐 난 것도 안 보이죠, 지금? <laughs> 일단 제 거 같은 경우에는 골드 컬러감이 메탈릭하게 프린트된 그런 비건 레더 자켓이에요.
네.
근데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컬러는 아니죠.
네.
그래서 뭔가 흔히 볼 수 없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는데 또 어때요? 이런 컬러가 있어야 돼요? 없어야 돼요?
약간 주시스러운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매장에서 이미 받아보신 아이템인데 계절 때문에 그런지 반응은 크게는 없어요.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좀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.
그쵸. 이미 뭐 하이엔드 컬렉션, 뭐 미우미우, 발렌시아가니 이런 데서는 대리님 표현으로는 약간 은박지 같은 <laughs> 그런 메탈릭한 소재들이 다양한 그런 아이템으로 보이고 있는데 저희는 약간 조금 덜 부담스러운 그런 컨셉으로 제안을 해드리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나 골드 이거보다는 약간 톤 다운된 그런 골드 컬러로 제안을 해드려요.
네네. 톤 다운된. 네.
저는 아우터로 포인트를 준 만큼 이너는 약간 이렇게 심플하게 매칭을 했어요.
네, 이너는 그냥 이렇게 맨투맨이랑 데님 팬츠랑 캐주얼하게 코디를 했는데 자켓 자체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냥 이너는 힘을 빼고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저가 약간 궁금한 게 이게 약간 크리지 소재잖아요.
맞아요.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주름이 살짝살짝 있죠?
근데 이게 입다 보면은 저는 약간 좀 이게 까질까 봐 걱정이 되거든요. 이게 비닐처럼 벗겨질 수도 있잖아요, 이게.
많이 벗겨지지는 않고 약간 이렇게 생활 주름이 조금 더 갈 수는 있는데 그런 거는 오히려 좀 빈티지하게 그렇게 소화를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티셔츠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
네네네. 잘 어울리시네.
티셔츠가 일부러 이렇게 살이 좀 더 보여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크롭 티를 사실 작년부터도 계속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는 있는데 저는 올해는 더욱더 메가 트렌드로 오는 트렌드인 만큼 저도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보고 좀 더 과감하게 제안을 해드릴 거예요.
과감하게. 근데 이 정도는 근데 그렇게 부담스러운 기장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배가 더 보여야 되는데
근데 저는 포인트는 부장님이 이거를 바지를 내려 입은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이렇게 일부러 쫙 이렇게 내려 입으니까 또 이래도 입을만 하네요. 저는 사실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항상 입었잖아요.
사이즈가 맞으신.
이렇게 하니까 또 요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비율도 또 재미있는, 이제 또 약간 유니크한 요즘 비율 나오고, 그쵸?
트렌디하네요. 네네.
바지도 데님도 약간 그 로우 데님 컬러인데 너무
로우 데님이 뭐죠?
생지보다는 조금 덜 진한, 근데 일반 인디고보다는 조금 진한 그런 걸 약간 로우 데님이라고 쉽게 표현을 하죠. 바지 핏은 그냥 기본 일자 핏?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 같아요.
네.
자, 다음은 대리님 착장 좀 소개해 주실래요?
이거는 쩍쩍이네요. 쩍쩍이.
쩍쩍? 뭐가 쩍쩍? 쩍쩍?
쩍쩍이.
쩍쩍 쩍쩍?
쩍쩍이 양모. 네, 근데 이거는 작년보다 조금 더 넉넉한 핏으로 나왔어요. 그리고 약간 톤 다운된 컬러 블로킹의 그 patent 무드의 비건 레더 자켓으로 보시면 되거든요.
이 비건 레더는 정말 장점이 많아요.
그리고
일단 그레이부터 아이보리, 베이지 이런 마일드한 컬러뿐만이 아니고 또 비비드한 컬러도 뽑아낼 수 있고 이렇고, 또 텍스처에 있어서도 이런 patent 무드부터 조금 더 shiny한 광택감이 강하게 들어간 것들, 그리고 또 무광까지 다양한 텍스처도 표현할 수가 있어서 디자이너들이 아마 새롭고 뭔가 유니크한 아이템을 디자인하는 데는 아주 좋은 소재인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
또 하나의 가장 실용적인 장점.
가격이 좀 합리적이죠, 비교적.
그쵸.
그런 장점이 있고 이게 좀 넥라인 때문에 약간 바이커 자켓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. 살짝. 그리고 저는 지금 화섬 조거 팬츠랑 같이 입었거든요.
요거 좀 살짝 벗어봐 주시면 안 돼요?
지금 바이커 자켓을 벗으니까 또 이너는 좀 약간 다르죠.
완전 또 다른 느낌?
세일러 카라의 프릴 블라우스랑 약간 넉넉한 핏의 니트 베스트 그리고 조거 팬츠를 같이 입었어요. 그러니까 이 바이커 레더 자켓을 입었을 때 조금 이너는 이렇게 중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.
레더. Mix and match를 이제 아주 잘하시네요.
네.
이렇게 와일드한 바이커 자켓에 feminine한 요소들이 있는 그런 상의들. 하의는 되게 캐주얼한 workwear 무드를 같이 코디를 하니까 mix and match 좀 끝판왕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.
네.
그리고 저는 이런 베스트 아이템을 상당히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. 특히 간절기 할 때는 니트보다는, 지금도 여기에다가 니트 가디건을 입었으면, 소매가 있는 가디건을 입었으면 착장이 좀 힘들잖아요.
그쵸. 아, 더워, 더워.
그리고 근데 이렇게 베스트를 같이 입어주니까 활동도 편하고 보온성도 보완이 되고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이런 자켓하고 어울릴 만한 코디 하나 더 추천해 주실래요?
네. 이런 맥시 원피스랑 입으면 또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게 보이거든요. 요런 식으로.
그러네요. 조금 더 뭔가 드라마틱하기도 하고,
좀 어울릴까 싶었는데 또 막상 입으면 어울릴 것 같아요.
약간 보헤미안 룩 같은 느낌이 드네요.
진짜 믹스 매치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그 외에도 쥬시쥬디에서는 이번 봄 시즌에 다양한 그런 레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. 이런 셔츠형의 크롭한 자켓들, 조금 더 크롭한 기장감의 블랙, 그 다음에 약간 비비드한 컬러감의 크롭 셔츠형 자켓들, 그리고 또 약간 하이넥 스타일의 부르종 스타일들, 그리고 약간 dolman sleeve의 약간 부르종 스타일들 등 다양한 그런 레더 아이템을 차순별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